올해 상반기 K방산은 전세계 무기 수출업계를 휩쓸고 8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주요국들의 국방비 증액 기조가 이어지고 있어 하반기에도 K방산의 해외 수출은 역대급으로 커질 전망인데요. 한국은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성능을 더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개량과 성능 향상으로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군 사용 경험을 바탕으로 한 높은 신뢰도도 강점으로 꼽히는데요. 특히 높은 기동성과 화력을 인정받아 전 세계에 수출되는 대한민국의 대표적 화력 지원 무기 K9 자주포, 첨단 기술이 집약된 한국의 주력 전차 K2 전차, 한국이 독자 개발한 4.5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 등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무기들이 있죠. 이들은 해외에서 K계열 무기로 불리며 세계 방산시장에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이루어낸 상징적인 무기 하나가 해외에서 논란을 일으켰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K2 소총을 둘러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져 한국 방산업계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한 방산 수출국에서 한국산 소총은 도저히 못 써먹을 쓰레기라는 증언이 나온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무기 신뢰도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제기했고 국내에 보급된 소총의 품질까지 우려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충격적인 주장의 배후에는 예상치 못한 반전이 숨어 있었는데요. 문제가 제기된 무기는 바로 K2 소총입니다. 1945년 8.15 광복 후부터 한국군은 우리만의 제식 소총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열악한 제조산업과 환경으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 전혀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대신 한국군은 미국으로부터 제공받은 M1 개런드와 M2 카빈을 1970년대까지 주력 소총으로 사용해왔습니다. 이후 국방부는 미국 콜트사와 계약을 체결하고 M16A1을 생산해 한동안 우리 군의 제식 소총으로 사용했죠. 한국만의 제식 소총 개발 사업은 1972년 재개됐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M16을 기반으로 소총 개발에 착수했고 1982년 개발이 완료된 XK2 모델은 정식으로 인가를 받아 1984년 지금의 K2 자동소총으로 명명됐습니다. K2 소총은 1990년대 이후 한국군의 주력 제식 소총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는데요. K2 소총의 제원을 살펴보면 중량 3.16kg의 길이는 970mm로 사용 중 불량 발생률이 낮고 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개머리판이 접혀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전 세계적으로 소총을 자체 생산하고 수출까지 해낸 국가는 단 10개국에 불과한데요. 한국이 그중 하나입니다. 이라크, 나이지리아, 세네갈, 피지, 레바논, 페루, 말라위, 파푸아뉴기니, 캄보디아 등 수많은 국가에서 수입해갔고 또한 개발 후 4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K2 소총은 지속적인 개량을 통해 여러 파생형 모델이 개발 완료돼 실전에 쓰이고 있습니다. 전투기와 전차, 미사일과 잠수함 등 최첨단 무기들이 전장을 지배하는 현대전에서도 소총의 위상은 대단히 높기 때문인데요.
결국 전쟁은 총을 든 군인이 적 지휘부를 점령해야 끝나는 것이며 군인이라면 누구에게나 지급되는 기본 무기가 바로 소총이기 때문이다. 최근에는 K2 소총을 개선한 K2C 모델이 개발되어 국내 보급 및 해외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K2C 소총이 수출된 네팔에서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네팔 현지 언론은 K2 소총의 심각한 결함을 발견했으며 실전에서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보도한 것입니다. 네팔 군장교의 증언에 따르면 총열 과열, 장전 손잡이 파손, 5발 이상 발사 시 격발불량 현상 등의 문제가 발생해 K2C 소총을 현장에서 퇴출시켰다고 합니다. 네팔은 2021년 한국으로부터 5억 루피 상당의 K2 소총 3만 정을 구매했습니다. 이는 최신형 K2C1 모델로 각종 부가 장비를 장착할 수 있는 피카티니 레일이 적용된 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소총의 가격은 정당 900달러로 한국군 납품가와 거의 동일한 저렴한 가격으로 수출됐습니다. 품질이 뛰어난 소총을 저렴한 가격에 사용하게 된 네팔군은 K2 소총에 매우 만족하는 반응이었는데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결함을 발견하고 빠르게 퇴출 절차까지 밟고 있다는 소식은 황당함을 넘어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세계 5위의 군사강국인 한국에서 40년간 주력으로 사용한 소총에 이런 문제가 있다니 해외에서도 믿기 힘든 일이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주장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의문을 제기하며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그동안 한국을 비웃던 중국이 오히려 당황하게 된 것입니다. K2 소총은 오랫동안 대한민국 군인들의 주력 무기로 사용되어 왔으며 해외 각국에도 수출되어 뛰어난 가성비와 우수한 성능을 가진 명품 소총으로 인정받아왔습니다. 그런 K2 소총이 5발만 발사해도 탄걸림이 발생한다는 것은 믿기 어려운 주장이기 때문입니다. K2 소총을 성공적으로 사용 중인 다른 수입국들은 오히려 문제를 제기한 국가가 총을 제대로 조작할 줄도 모르는 것 아니냐는 날카로운 지적을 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네팔군이 이전에 사용하던 인도산 인사스 소총의 열악한 성능을 고려하면 K2 소총에 대한 불만은 이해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이 소식은 각국 방산업계에 충격을 주었고 전문가들이 K2 소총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세 가지 원인이 밝혀졌는데요. 첫 번째 원인은 네팔의 고산지대 환경의 영향이었습니다. 히말라야 산맥으로 유명한 네팔은 국토의 75% 이상이 산악지대이며 평균 해발 고도가 약 2380m에 달합니다. 이러한 고산지대에서는 낮은 공기 밀도로 인해 가스작동 방식의 소총 사용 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군도 아프가니스탄의 고산지대에서 M16과 M4 계열 소총의 불량 문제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K2 소총의 경우 이 문제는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K2에는 가스 조절기가 장착되어 있어 이를 조절하면 고산지대에서도 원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해결책을 생각해내지 못한 네팔군의 전문성에 의문이 제기되었죠.
두 번째는 탄약 품질 문제였는데요. 네팔군이 사용한 5.56mm 탄이 중국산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중국산 탄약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한국이나 미국에서 생산된 탄약에 비해 품질과 기능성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탄약의 품질은 총기의 정상작동과 직결되는 문제로 저품질 탄약 사용 시 탄굴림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건 역시 매우 당연한 이치인데요. K2 소총은 이미 수십만 정 이상이 생산되어 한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문제없이 사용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번 사건의 원인은 탄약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로 인해 네팔군의 전문성과 더불어 중국 방산업체의 신뢰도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네팔군 내부의 정치적 이유가 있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논란의 실제 목적이 K2 소총을 퇴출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K2 소총을 도입한 전임자를 제거하려는 정치적 의도였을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팔군에서는 전임자의 비리를 고발하는 것이 매우 흔한 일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K2 소총 퇴출 논의는 흐지부지 되었으며 유엔에 제출된 무기 수출 내역을 보면 이후에도 계속해서 K2 소총과 K3 기관총이 네팔로 수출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팔군의 정치적 소용돌이에 휘말렸던 K2 소총은 결국 그 진가를 인정받은 반면 오히려 중국산 탄약의 품질 문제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K2 소총 외에도 한국의 다양한 무기체계가 세계 시장에서 각광을 받으며 한국의 방위산업 수출은 단순한 경제적 이익을 넘어 국가안보와 외교관계 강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